우리가 기력이 딸린다 싶으면 큰맘 먹고 사 먹는 비싼 소고기, 사실 노년기 우리 몸에는 고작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흡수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어르신께서 십만 원을 주고 소고기를 드셨다면 내 몸에 진짜로 남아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건 겨우 이만 원어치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나머지 팔십 퍼센트인 팔만 원어치는요? 안타깝게도 소화되지 못한 채 몸 밖으로 그냥 빠져나갑니다. 아니, 오히려 소화시키느라 장기들이 고생만 하게 되죠. 그동안 왜 고기를 먹어도 힘이 안 나지? 궁금하셨던 적 있으시죠? 돈은 돈대로 쓰고 속은 속대로 더부룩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돈은 훨씬 아끼면서 근육은 세 배 더 잘 붙는 바다의 보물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삼십 년간 진료실에서 수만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며 어떻게 하면 더 잘 드시고 더 건강해지실까만 고민해 온 노년내과 전문의 한상우입니다. 방금 드린 말씀 조금 당황스러우셨을 겁니다. 아니, 내가 평생 힘쓸 때마다 먹었던 게 고기인데 그게 소용이 없었다니? 하고 서운한 마음이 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르신, 이건 절대 어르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자연스러운 세월의 흐름 때문이죠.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위장에는 음식을 잘게 부수고 녹이는 소화액이라는 게 나옵니다. 젊었을 때는 돌도 씹어 먹는다고 할 정도로 이 소화액이 콸콸 나왔죠. 마치 새 믹서기의 날카로운 칼날처럼 질긴 고기도 순식간에 갈아버렸습니다. 하지만 육십 대가 넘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의 믹서기 날도 조금씩 무뎌집니다. 위산 분비량도 절반 가까이 줄어들고요. 그러니 아무리 비싼 투 플러스 등급 소고기를 드셔도 우리 몸은 그걸 감당해 내기가 버겁습니다. 분해가 안 되니 영양분으로 흡수가 안 되고 가스가 차고 변비나 설사로 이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무조건 많이 먹어라 하는 건 폭력입니다. 약해진 내 위장이 힘들이지 않고도 쏙쏙 받아 먹을 수 있는 효율적인 음식을 찾아야 합니다. 그 정답이 바로 생선입니다. 생선살을 젓가락으로 집어보면 어떻습니까? 결대로 부드럽게 찢어지죠? 육류보다 조직이 훨씬 연하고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적게는 팔십 퍼센트, 많게는 구십오 퍼센트까지 온전히 내 살과 근육이 됩니다. 소고기보다 흡수율이 무려 세 배에서 네 배나 높은 셈이죠. 제 부모님 밥상에도 매일 올리는 근육 만드는 효자 생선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 들으시고 나면 당장 내일 아침 장바구니 목록이 싹 바뀌게 되실 겁니다. 천천히 하나씩 따라와 보세요. 자, 그럼 오 위부터 알아볼까요? 오 위는 우리 식탁 위에 영원한 단짝, 바로 고등어입니다. 어르신들, 시장 가시면 가장 만만하게 집어드는 게 고등어죠? 흔하다고 해서 효능까지 흔한 건 절대 아닙니다.
고등어는 단백질 흡수율이 팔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무엇보다 고등어 등 푸른 빛깔 속에 든 기름, 그게 진짜 보약입니다. 바로 오메가삼인데요. 요즘 아침에 일어나실 때 손마디가 뻣뻣하거나 무릎이 시큰거리지 않으신가요? 나이가 들면 몸속에 염증이라는 불씨가 자꾸 생겨납니다. 이 오메가삼가 바로 몸속의 염증을 끄는 소방수 역할을 합니다. 혈관 벽에 낀 때도 씻어내고요. 고등어는 비려서 싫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팁을 하나 드릴게요. 쌀뜨물에 이십 분 정도 담갔다가 구워보세요. 비린내는 싹 사라지고 살은 더 탱글탱글해집니다. 오늘 저녁엔 바삭하게 구운 고등어 살을 따뜻한 밥 위에 얹어 드시는 건 어떨까요? 사 위는 가을의 전령사 꽁치입니다. 꽁치의 가장 큰 매력이 뭘까요? 네, 맞습니다. 푹 익히면 뼈째로 오독오독 씹어 먹을 수 있다는 점이죠. 우리 어르신들 화장실에서 미끄러질까봐, 길 가다 넘어질까봐 늘 조마조마하시잖아요. 뼈가 약해지는 골다공증 때문인데요. 꽁치를 뼈째 드시면 우유보다 훨씬 흡수가 잘 되는 살아있는 칼슘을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꽁치는 구이보다는 조림을 추천합니다. 무를 큼직하게 썰어 넣고 간장 양념에 푹 조리면 뼈가 말랑말랑해져서 이가 약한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싸고 맛있고 뼈까지 튼튼해지니 이만한 효자가 없습니다. 삼 위입니다. 혹시 정어리라고 들어보셨나요? 우리나라 밥상에서는 조금 낯설 수도 있지만 세계적인 장수 마을인 일본 오키나와 노인들이 매일같이 챙겨 먹는 생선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정어리는 크기는 작지만 그 안에 근육을 만드는 단백질이 아주 알차게 꽉 들어차 있습니다. 손질하기 귀찮아서 어떻게 먹나? 걱정하지 마세요. 요즘은 마트에 가면 캔으로 된 정어리도 아주 잘 나옵니다. 뚜껑만 따서 바로 드실 수 있으니 요리할 힘도 없을 때 딱입니다. 상추쌈에 밥 한 숟가락 올리고 정어리 한 점 올려서 쌈장 찍어 드셔보세요. 집 나갔던 입맛이 돌아오고 다리 근육도 단단해질 겁니다. 자, 이제 대망의 이 위와 일 위가 남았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정말 중요하니 귀를 쫑긋 세워주세요. 이 위는 바로 참치입니다. 참치는 캔으로만 먹는 거 아닌가 하실 텐데, 네, 캔 참치도 아주 훌륭합니다. 비싼 회가 아니어도 됩니다. 참치에는 의학적으로 아주 중요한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바로 류신이라는 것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집을 지으려면 벽돌도 필요하지만, 자, 벽돌 쌓아라 하고 지시하는 작업 반장님이 있어야 하잖아요. 류신이 바로 우리 몸에서 자, 지금부터 근육을 만들어라 하고 명령을 내리는 반장님 역할을 합니다. 근육 스위치라고도 부르죠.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먹어도 이 스위치가 안 켜지면 근육이 잘 안 생깁니다.
그래서 참치는 언제 드시면 좋으냐? 가벼운 산책이나 동네 한 바퀴 걷고 오신 뒤에 드세요. 운동으로 자극받은 몸에 참치가 들어오면 근육이 붙는 속도가 달라집니다. 단, 캔 참치를 드실 땐 기름은 꾹 짜서 버리고 살코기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망의 일 위는 바로 연어입니다. 연어는 단백질 흡수율이 무려 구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먹는 족족 내 살이 된다는 뜻이죠. 하지만 연어가 일 위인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뇌 건강 때문입니다. 나이 들면서 가장 무서운 게 뭔가요? 암보다 무서운 게 치매라고들 하십니다. 깜빡깜빡하는 건망증, 그리고 이유 없이 찾아오는 우울감. 연어의 붉은 살 속에 든 풍부한 지방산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분을 좋게 만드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근육도 지키고 뇌도 지키고 마음까지 편안하게 해주는 진정한 슈퍼푸드입니다. 연어는 마트에서 횟감이나 구이용으로 쉽게 구할 수 있는데요. 살짝 구워서 드시면 입안에서 살살 녹는 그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여기까지 듣고 계신 분들 중에도 요즘 무릎이 아파서 걷기가 두렵다 하시는 친구분이 떠오르신다면 이 이야기를 꼭 전해주세요. 맛있는 생선 한 끼가 비싼 약보다 나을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어르신, 아무리 좋은 보약도 먹는 시간이 중요하다는 말 들어보셨죠? 생선도 똑같습니다. 기왕 드시는 거 효과를 세 배 더 높이는 비결을 알려드릴게요. 생선은 가급적 아침 식사 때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정확히는 아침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가 골든타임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몸은 밤새 푹 자고 일어난 아침에 영양소를 빨아들이는 힘이 가장 강합니다. 마치 밤새 바짝 마른 스펀지가 물을 쫙 빨아들이는 것과 같죠. 이때 질 좋은 생선 단백질이 들어가면 우리 몸은 신나서 근육으로 축적합니다. 저녁에 고기 드시면 소화 안 돼서 밤잠 설치시죠? 아침 생선은 속도 편하고 하루를 쓸 에너지를 꽉 채워줍니다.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속을 깨웁니다. 그리고 냉장고에서 미리 손질해둔 고등어 반 토막을 꺼내 굽습니다. 지글지글 고소한 냄새가 부엌에 퍼지면 입맛이 돌겠죠? 밥은 현미밥 반 공기, 그리고 데친 브로콜리를 초장에 찍어서 생선과 함께 꼭꼭 씹어 드시는 겁니다. 생각만 해도 건강해지는 기분 드시죠? 매일 이렇게 드시냐고요? 아닙니다. 월요일은 고등어, 수요일은 꽁치, 금요일은 연어. 이렇게 하루 걸러 하루씩 주 삼에서 사 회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당부를 드려야겠습니다. 이 좋은 생선도 이것과 함께 드시면 도로 아미타불이 됩니다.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는 최악의 궁합 세 가지를 꼭 피해주세요. 첫째, 바로 술입니다.
회 한 점에 소주 한 잔이 낙인데 하시는 분들 계시죠? 하지만 생선의 좋은 기름과 알코올이 만나면 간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간이 술을 해독하느라 지쳐서 생선의 좋은 영양분을 챙길 겨를이 없어지거든요. 약이라 생각하고 드실 땐 술은 잠시 내려놔 주세요. 둘째, 우유입니다. 건강 생각해서 우유랑 같이 드시는 분들 계신데 우유의 칼슘과 생선의 영양소가 서로 흡수되겠다고 뱃속에서 경쟁을 합니다. 결국 둘 다 흡수가 잘 안되고 배출되어 버립니다. 우유는 식사 다 끝나고 두 시간쯤 뒤에 간식으로 드세요. 셋째, 식사 직후 마시는 커피입니다. 식당 자판기 믹스커피 참 달달하고 맛있죠? 하지만 이 커피가 기껏 섭취한 칼슘이나 철분 같은 보석 같은 영양소들을 소변으로 씻어내 버립니다. 커피는 식사하시고 최소 두 시간 뒤에 여유롭게 차 한 잔의 즐거움으로 남겨두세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다 기억하지 못하셔도 괜찮습니다. 딱 하나만, 이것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비싼 소고기보다 아침에 먹는 생선 한 토막이 내 다리 근육을 만든다. 거창한 운동을 시작하시라는 게 아닙니다. 내일 장 보러 가실 때 습관처럼 사던 것들 대신 고등어 한 손, 꽁치 한 팩을 장바구니에 담아오시는 작은 변화면 충분합니다. 내일 아침 따뜻한 밥상에 올라온 생선구이 한 점. 그 고소한 한 입이 어르신의 근육이 되고 뼈가 되고 활력이 될 겁니다. 씹는 맛이 즐거워지고 어느새 걸음걸이가 가벼워져서 친구분들과 등산도 가고 여행도 가시는 활기찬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한 이야기, 앞으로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돈 드는 거 아니니 편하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주치의 노년내과 전문의 한상우였습니다. 오늘도 평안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